안녕하세요, 제우스입니다. 이번에는 강기표님 신청해주신 알거스 모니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거스 모니터의 서식지는 오세아니아에 있는 호주와 그리고 뉴기니라는 곳에 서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알거스 모니터의 수명은 십이 년에서 십오 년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몸 길이는 백이십 센티미터에서 백사십 센티미터까지 아주 큰 대형 모니터입니다. 자, 알거스 모니터에도 어, 아종이 있습니다. 어, 저도 처음 알았는데 아종이 있고요. 어, 딱 두 종이 있습니다. 이제 호주 쪽에 살고 있는 알거스와 그리고 뉴기니 쪽에 살고, 살고 있는 이제 알거스가 이렇게 두 종이 있다고 합니다. 자, 어, 국내에 들어오는 아종이 이제 호-, 뉴기니, 뉴기니 쪽에 살고 있는 알거스들이 이제 우리 국내에 들어옵니다. 저희 알거스 모니터의 특기가 tripoding이라고 이제 두 발로 서서 이렇게 사람처럼 서가지고 경계를 하는 거거든요. 이게 이제 멀리 있는 걸 지켜보거나 아니면 이제 먹이를 먹을 때 이제 많이 쓰는 건데, 어, 다른 모니터에 비해서 알거스 모니터가 tripoding이 제일 잘 됩니다. 자, 알거스 모니터는 이제 성격이 아주 예민하고요. 그리고 좀 싸납습니다. 성격 자체가. 이렇게 snakehead를 가지고 있는 모니터들은요, 거의 다 싸나워요. 그래서 아무리 tame을 시켜도 어, 꼭 조심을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어, 굴드왕 도마뱀이라고 어, 이제 sand skink, 아, sand monitor라고 하는 그런 종이 있는데, 어, 이제 알거스와 이제 외관도 비슷하고요. 그래서 이게 헷갈린다고 해요, 많이. 그리고 또 이제 신기한 건 이제 두 종이 이제 cross mating이 가능합니다. 교잡종이 나온다고도 하는데, 나오, 진짜 나온지 잘 모르겠네요, 제가. 어쨌든 이게 cross mating도 가능하고요. 어, 실제로 그리고 관계도, 어, 둘이 관계도 별로 나쁘지 않은 편이라고 합니다. 자, 알거스 모니터의 사육 정보 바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어, 사육장부터 알려드릴 건데, 어, 사육장은 좀 큰 거, 어, 그러니까 한 육자 광폭에서 아마 한 이 미터 정도 되는 사육장을 쓰는 게 좋고요.
그리고 스팟과 유브이비는 꼭 있어야 되고요. 온도는 이제 이십육 도에서 이십구 도면 되고요. 그리고 습도는 육십 퍼센트 정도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은신처도 넣어주면 되는데, 어, 베이비 때 은신처를 넣어줘도 되고요. 이제 어차피 성체가 되면은 은신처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어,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지만, 그래도 베이비 때 은신처를 넣어주면 이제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자, 바닥재 같은 경우는 많죠. 어, 황토도 있고요. 바크, 에코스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쓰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사육장 안에 유목을 넣어주시면 이제 애들 탈피할 때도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애들 거의 들어가서 숨기도 하고 좋습니다. 자, 이 알거스 모니터의 먹이는 아주 다양합니다. 어, 이제 토끼도 있고 이런 작은 포유류나 아니면 이제 설치류, 그리고 이제 파충류 같은 파충류도 먹고, 이제 알, 계란이나 그런 알 같은 거, 그리고 미꾸라지 아니면 이런 어류 등 엄청 많아요, 먹는 게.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집에서 키우실 때는 뭐 귀뚜라미나 이제 슈퍼민어 같은 곤충이나 아니면 그 뭐지 쥐, 쥐를 주시는 게 좋고요. 자, 알거스 모니터의 정보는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계속.